예, 안녕하세요. 산큐멘타리입니다. 예, 오늘 산행도 지리산 천왕봉을 향해서 갑니다. 지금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면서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비는 아니지만은 일기예보상으로는 한 열한 시, 열두 시 사이에 비가 오게 되어 있는데 지금 벌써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고 있고 새벽 정도에 비가 조금 내린 것 같습니다. 등산로가 약간 미끄럽긴 한데 조심해서 천천히 빨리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렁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장전목 대피소와 로타리 방향으로 나누어지는 산거리입니다. 여기서 저는 로타리 방향으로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왕봉 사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산행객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밑에 진입로에 봐도 차가 그렇게 평소에 비해서 많은 편도 아니고 카페에 주차한 차도 딴 데보다는 약간 여유가 있고. 아이, 카톡이 자주. 예, 사망사고 발생 지점 지금 망바에 도착했습니다. 망바입니다. 여기서 천왕봉까지는 삼 킬로미터, 법계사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예, 로타리 대피소 헬기장입니다. 와, 여기 오니까 바람이 제법 세게 붑니다. 어, 지금 정상 쪽에는 운무에 덮여있네. 어, 바람 세다. 오, 여기 올라오니까 나무 잎이 색깔이 완전히 다릅니다. 밑에하고. 공사 중에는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지금 로타리 대피소 본 건물은 아직 건물이 좀 올라오고 있지 않지만은 화장실 쪽은 지금 공사가 많이 되었습니다. 외형으로 봐서는 거의 모양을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도 건물이 이 층? 이 층 같네요. 완전한 이 층은 아닌 것 같고 모양이 좀 특이하긴 한데 전에보다는 규모가 훨씬 크게 지금 짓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빨리 안 갔어요 오늘.
일찍 가셨네. 뭐 일찍 갈 거면 지금 하사나무.
아니 됐는데 올라왔는데.
아, 사람 생각의 기준이 다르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오늘 늦잠 자가지고 한참 늦었는데.
예.
네.
내가 생각하기에는 빨리 가게.
그러니까.
서로 생각의 기준점이 다르다.
어, 어. <laughs> 위에 너무 멋집니다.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뭐가 멋져.
원래 천왕봉은 마음으로 보는 거죠. 아, 실망하는 분이 또 그러신다 진짜.
아, 충격이네. 마음으로 본다는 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야, 야, 이거 지금 길 옆에서 간식 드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농담 삼아 사탕 하나 달랬더만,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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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니다. 아, 참 사실 이거는 다 필요가 없는데, 아, 사탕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 참 고맙게 이렇게 주네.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혹시 또 이거 주시는 분이 또 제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예, 이곳은 나무 잎 색깔이 많이 변했습니다.
아, 바람 많이 부네. 짙은 운무에 덮여 있습니다. 지금 이 지점은. 예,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약간 손이 시린 감이 있어가지고 장갑을 꼈습니다. 겨울 장갑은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개선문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예, 천왕봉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삼백 미터. 예, 중산리 코스 중에서 제일 힘든 마지막 삼백 미터 남, 남겨놓고 있습니다. 짙은 운무와 그리고 간간히 내리는 비 때문에 산행하기 좋은 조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바람이 초속 일기예보상으로는 초속 오, 육 미터 지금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뭐 추위를 좀 손이 시릴 정도의 약간 추위를 느끼는 그런 날씨입니다. 지금 장갑을 꼈습니다. 제가.
겨울장사가 아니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휘하는 바람이 없네. 후후. 정상은 산구름탕이네. 예, 지금 하산 중입니다. 정상은 제트 운무 때문에 아무것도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천왕봉을 오른 후 중산리 쪽으로 하산 중입니다. 여기는 지금 법계사 위에 너럭바위입니다. 여기 오니까 밑에 쪽으로는 약간 좀 날씨 흐리지만 조망이 약간 보입니다.
야, 위쪽으로는 뭐, 아,
성남, 성남, 성남시.
이거 촬영해도 됩니까?
예? 이렇게 못 내려가는 거?
이런 게 지금 실감나지.
아, 아이고, 아, 그럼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아니, 그래, 아까 사탕도 주시고, 뭐, 또 뭐 밀감까지, 뭐, 뭐 초코바도 주고 이래갖고.
<laughs> 아, 예, 예, 예. 무거워서 줬어요.
아,
<laughs>
아,
<laughs>
많아서 준 게 아니고 무거워서 줬어요.
여기 있을 줄은 생각도 안 했는데, 참.
아,
두 분이서요?
네.
그럼 올라가실 때는?
둘이 올라갔어요.
둘이요.
아니, 뭐를 타고 올라가십니까?
그냥 걸어서.
아, 아, 차요? 아, 제, 아, 제, 제가 차 있어요.
어.
지금 여기, 예.
아.
어제 새벽엔 덮개사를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중산리.
아, 올라갈 때 운전하기 엄청 힘들겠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는 지금, 예, 저는.
자주 오시나 봐요? 먼저 갑니다.
네,
예, 예.
예.
먼저 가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오늘 간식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예.
아닙니다, 사장님.
운전도 조심하시고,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디세요, 근데?
뭐가요? 사는 곳이에요?
사장님은 어디에서 사세요?
어, 진주에.
진주요?
예.
오, 진주에서 오신 거예요.
진주 알아요?
말은 들어봤어요, 진주.
<laughs> 말은 들어봤어요.
예, 근데 어딘지는 몰라요. 가보질 않아가지고.
여기서 대략 한 시간.
아,
아, 그밖에 안 걸려요.
예.
그러네.
어, 우린 네 시간.
<laughs>
그렇지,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네 시간.
응.
이건 네 시간이죠.
예, 예, 예.
예, 우린 네 시간.
맞아요.
음.
네, 네 시간 걸려서.
음.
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구급차가 와 있네. 위에 환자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구급대는 안 보이던데. 장터목 방향으로 올라갔나?
오실 때마다
그런 편입니다.
그럼 근데 그거를 보시고 여기 오시는 분도 계신다고 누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예. 내가 몇 번 이야기를 했지.
그 인터넷 올리신 거 보고.
아, 예. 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던 거예요.
예, 있던데요. 그 저는 하시는지 몰랐는데 유튜브 항상 찍어가 올리시는 분이 있다고. 근데 이렇게 계속 항상 찍으시는 분은 음, 선생님밖에 안 계셔가지고.
음.
진주에서 오시는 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진주에서.
예, 그러니까.
네, 좀 맞는 모양이네.
예.
아,
그거를 보, 보신다고. 이름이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 이름을 예.
아니, 아니요. 유, 그 유튜브 그, 거기에
아, 어, 그럼 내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인데 끝까지 아는 거 보면.
그걸 항상 보신다고 하시던데요. 그, 그 유튜브인가 그 올리시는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거, 그 이름 그, 예?
채널명, 산큐멘타리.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맞습니다.
예, 그게 항상 올리신다고. 그래서 저희 집에 주차하신다고.
음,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